헌정질서를 파괴하는, 헌법 자체를 부정하는 그런 세력들이 무슨 보수입니까? 보수를 파괴하는 세력이죠. 극우라고 부르지만 그건 극우도 아닙니다. 그건 민족주의적 요소가 전혀 없잖아요. 그 광주 민주화운동을 광주 사태라고 비하 폄훼하는 발언을 해요. 그리고 이제 당내의 통합, 통합과 개혁, 뭐 두 가지는 양립될 수 없는 가치들이 아닙니다. 우리는 너무 다 동전은 앞면만 있는 거다. 뒷면 얘기하면 딴 얘기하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 양자는 공존하는 거죠. 우리가 통합을 하면서도 얼마든지 개혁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우리가 대개 뭐 보수 진영을 생각하면 지금 보수 진영은 그거는 보수 진영이 아니죠. 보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헌정질서를 파괴하는 또는 파괴하는 데 동조하는, 헌법 자체를 부정하는 그런 세력들이 무슨 보수입니까? 보수를 파괴하는 세력이죠. 네, 그런 걸 우리는 보통 그 극우라고 부르지만 그, 그건 극우도 아닙니다. 그건 민족주의적 요소가 전혀 없잖아요. 아주 이제 학문적으로 얘기하면 반동이죠. 반동. 그 반동 세력들입니다. 퇴행 세력. 어, 뭐, 좀 더 한 말씀 드리면, 어, 지금 어떤 분이 그 얘기 하신 것 같은데, 광주 민주화운동, 광주 정신을 헌법 전문에 게재해야 된다. 엄청 중요하다 이러면서 그 광주 민주화운동을 광주 사태라고 비하 폄훼하는 발언을 해요. 광주 사태라고 하는 건 폭도라는 얘기 아닙니까? 그게 뭐, 그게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. 네, 그런 점에 대한 문제의식도 좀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민주당은, 제가 아는 민주당 당원들은, 어, 효능감을 상당히 많이 느끼고 있고, 과거와는 다르게, 어, 민주당답다 또는 국회의원으로 밥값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. 어, 특히 지난 내란 사태 이후에, 어, 민주당이 신속하게 어쨌든 국민의 뜻을 쫓아서 국민의 힘을 빌어서, 그 국민의 힘 당 말고요, 국민의 힘을 저력을 빌려서 의존해서 내란을 신속하게 진압하는데 나름의 큰 역할을 했습니다. 많은 당원들이 자부심 느끼고 있는 걸로 알고요. 요즘은 우리 민주당 의원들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. 아직 십만 안 됐죠? <laughs> 네. 아직 안, 안, 안 됐어요. 네. 요즘은 이제 우리 국회의원들께서 이제 지역을 가시면 그런 얘기를 하신다고 해요. 어, 여기 지금 일 안 하고 왜 나타났어? 이렇게 얘기한대요. 그 이전까지는 사실 이번 총선 이후 그 이전까지는 다 우리 국회의원들 다 이해하실 겁니다. 동네 행사장을 가면 왜 이제 나타났어? 평소에는 코빼기도 안 보이더니 여태만 나타나는 거야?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 근데 지금은 행사장에 가면 아, 일 안 하고 왜 이런 데 나타나냐고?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. 어, 결국은 어, 국민들께서 민주당 지지하시는 우리 다, 특히 당원들 이런 분들은 이전과는 달리 매우 효능감을 많이 느끼시고요. 저희도 그 위임의 뜻에 맞게 국민들께서 선출해 주신 공직자의 역할에 합당하도록 공적 역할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.